와, 상대 전적이 완전 좋은데 올저그가 걸렸네요. 한번 버텨봅시다. 고양이 저 한 번씩 보여드립니다. 제 방에 이제 오면. 근데 고양이들이 지금 좀 날이 좀 제 방이 그렇게 춥진 않은데 그 거실이 좀 따뜻해가지고 거실에 좀 있네. 자, 저그 하나. 상대는 일단 저그가 하나 있고 초이스 저그죠. 자, 저는 이제 구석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일단 no spawning three hatchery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링 쓰지 말고 sunken 많이. 저걸로 잡히는 거 조심하고요. 일단 bionic이죠. Bionic. 자, 그리고 두 번째 overlord는 내 입구 쪽.
스밀삼공오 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열한 시는 아직 노출이 안 됐습니다. 아, 에스디엠 일삼공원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no spawning three hatchery. 자, overlord 조심요. 자, overlord를 좀 조심을 해야 되겠고요. 자, 테란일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안쪽까지는 들어가지 말고 입구 쪽만 조금 훑어봅니다. 어, 열한 시가 지금 테란인가? 자, 일단은 먼지 노출이 안 됩니다, 지금 열한 시가. 자, 저는 그리고 약간 빠른 히드라를 갈 예정입니다. 십구에 삼 가스 정도 간 다음에 빠른 히드라를 간다, 간 다음에 우리 팀 저그 쪽으로 가면은 좀 싸먹어주는 역할로 병력을 한번 활용을 볼 생각이거든요.
자, 십일은 메카네요, 메카. 자, 십일은 mechanic. 자, 육 hatchery까지 늘리고요. 자, vulture 나갔습니다. 자, 가스를 세 개로 올립니다. 자, 테테저면은 그래도 올저그라도 할만해요. 테테저라면. 그리고 이제 mechanic을 갔기 때문에 저게 좀 자칫 잘못하면 올저그 상대로도 저그 상대로도 메카가 좀 골로 가는 그림이 한 번씩 나오거든요. 자, 그걸 한번 노려보고요. 자, 그리고 아마 상대가 좀 탱크를 빨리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저그랑 할 때는 mine 개발을 거의 잘 안 해요. 뭐 내 것도 잡으려고? 되게 꼼꼼하네. 자, 그리고 히드라를 계속 이제 모아주면서 안돼! 자, 근데 overlord를 미리 좀 많이 만들어놨습니다. 잡힐 것 같아서. 자, vulture랑 일단 탱크. 어, mine 개발을 했네. 자, mine 개발을 왜 했지? 자, 일단은 히드라의 속업이 완료되고 사거리까지 완료가 되면 싸워주고요. 그 전에는 싸우면 일단 집니다. 사거리가 안 돼 있으면 져요.
자, 그리고 이제 help를 갑니다. 구로. 자, 구로 help를 가주면서, 자, overlord를 미친듯이 잡네. 근데 완전 부담스러운데요. 자, 일단은 히드라가 내부되고요. 자, 이런 barracks까지 처리를 하고, barrack 저거를 깨면 factory를 또 약간 못 짓게 할 수 있으니까. 자, 십일 한번 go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골리앗 위주고 탱크가 별로 없어요, 조합 자체가. 그래서 한번 밀만한 조합이 아닌가 싶고요. 자, 나머지 병력은 삼 헬. 조금만 버티면 될 것 같은데. 자, 군임 삼 헬. 자, 여기서 십일을 날리고 우리가 삼을 살리면, 자, 저도 지금 엄청 못 쟀거든요. 엄청 잘했는데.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좋고. 자, 지금 일꾼이 지금 스물아홉 마리입니다. 스물아홉 마리. 자, 상대 테란은 그냥 엘리 시켜버리고요.
자, 상대도 나온 히드라의 타이밍을 보면은 그렇게까지 발전을 많이 못한 그런 느낌이고, 자, 요거 이제 엘리 시켜버립니다. 자, 그리고 hatchery를 세 개 더 늘려주고, 자, 이제는 챔버도 좀 올리고 업글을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 삼 챔버 돌릴게요. 삼 챔버. 오, 일단 엘리는 안 됐네요, 상대가. 자, 그러면 육의 멀티를 했을 가능성이 좀 있죠? 아, 그러네. 고마워, 알려줘서. <laughs> 팀워크 좋은데? 서로 알려주면서 그냥, 예. 오케이. 자, 어, 뭐지? 자, 좋네요. 어쨌거나. 자, 그리고 overlord를 조금 촘촘하게 좀 이렇게 좀 띄워주고. 아, 캠 모습이 어색하다고요? 어색해라고 해놓은 거예요. 자, 원래 어색한 맛으로 그저 보는 것이지, 캠은. 그만큼 이제 게임에 좀 집중할 수 있잖아요. 자, 성큰이 좀 있긴 하지만, 아, 저거는 좀 털릴 것 같은데. 자, 그리고 hatchery를 여섯 개 정도 더 늘리고요. 아, 십일 퍼 가야 되는데. 자, 그리고 한번 저 나온 병력 한번 싸먹어주고. 어, 오, 막았네. 어, 좋아요. 막았고, 테란 한 방도 막혔고. 자, 그리고 이제 가디언 준비를 해주면서, 야, 드론 짤 타이밍이 없다 근데. 자, 드론을 좀 짤 타이밍이 있어야 되는데 드론 짤 타이밍이 없네요. 자, 지금이라도 좀 째주면서 풀가스. 자, 그, 그리고 이제 가디언만 뜨면 게임은 그냥 끝난다 보면 됩니다. 가디언만 뜨면 게임은 끝난다. 아, 이거 깨야 되겠다 이거. 와, 이게 히, 히드라는 위치가 조금 최악이긴 하네요. 어? 한 마리 어디 갔죠? 자, 가스를 좀 제대로 좀 수급을 해주면서. 자, 버텨줘. 가디언 곧 나옴. 좀만 버텨. 자, 커널까지, 커널까지.
근데 하이브는 살릴 수 있지 않을까? 못 살리나? 오, 나이스! 살렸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러면서 이 구가 또 조금 이 나와줘야 돼. 구가. 구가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구행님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We require more Vespene gas.
자, 그리고 이제 뮤탈 다시 좀 뽑으면서,
Forces are under attack.
와, 근데 이 어그로 끌면서 열두 시에다가 그걸 잘 해놨네. 그죠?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열두 시에 발전을 잘 해놨네.
More Vespene gas.
자, 일단 구행님이 조금 이제 좀 정신을 좀 차려야 될 것 같고요.
More Vespene ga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Evolution complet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뮤탈 모으면서 상대도 지금 정신 없을 겁니다. 이제 command만 이제 딱 뺏으면 되거든요. 자, 상대 지금 열두 시에 지금 사실 몰라. 여기서만 지금 시간을 좀 벌면서, 자, 그리고 canal을 또 하나 더 준비하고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Forces are under attack.
야!
Our forces are under attack. Evolution complete.
야, 이건 진짜 우리 지면 진짜 우리 그 저 뭐야 심각해. 지면 안 돼 이건. 폭탄 미니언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Devourer를 좀 생산합니다. Devourer. 발키리를 잠재우기 위한
We require more Vespene gas.
까비. 폭탄 메이어너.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열두 시 갔어. 아, 열두 시를 확인하면서 좌절. 오티엘이죠. 오티엘. 오티엘 모드. 자, 이 정도면은 뭐 거의 뭐 끝났다 보면 되겠죠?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상대가 너무 약해졌죠. 테란도 털렸고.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자, 근데 제가 근데 가스가 왜 이렇게 안 보이죠? 미치겠네. 어? 하나 안 캐고 있네. 아, 하나 안 캐고 있었네. 어, 어쩐지 가스가 하나 모자라더. 하나 안 캐도 모자라더라고 이거 항상 보면. 하나 안 캐고 있었네. 아, 가스 하나 안 캐고 있었네. 어쩐지 아까부터 계속 가스가 좀 모자라더라.
자, 이제 뭐 세실은 밀려도 뭐 크게 어 상관없는 진영이긴 하죠. 야, 근데 센터가 좀 부담스럽긴 하네요. 자, 여섯, 일곱, 여덟, 커널 피카츄. 와우, 와우. 오, 럴커도 있어. 럴커도 있어, 럴커도 있어. 자, 근데 이거 지금 약간 뭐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두 분. 뭐 안 해주나요? 아! 아, 커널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쬐는데. 자, 이제 뭐 Guardian Devourer로 가야 되겠네요. 어, 너무 세다. 히드라로는 안 되네, 역시. 자, 다시 뮤타를 좀 생산하면서 이게 only Guardian Devourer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Only Devour, only Guardian Devourer. 탱크가 진짜 완전 사기네, 사기. 자, 이거 lurker 견, 깨알 lurker 견이죠. 깨알 lurker 견 가지고 혹시 상대가 좀 이 전적이 좋은 친구들이다 보니까 좀 잘하네요. 와, 근데 가스가 진짜 안 보이네. 아, 가스가 진짜 안 보이지. 자, 오, burrow. 자, burrow up을 개발을 해놓고요. 이야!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테란 불상. 뚝배기가 지금 몇 번 깨지노?
이레디 걸어줘, 이레디 걸어줘, 이레디 걸어줘, 이레디 걸어줘, 이레디에서 걸어줘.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겁니까, 선생님? 선생님 뭐 하시는 겁니까, 선생님?
Require more Vespene gas.
한번 더 가야 되겠다. 뭐 하는 겁니까, 선생님? 또 왔죠? 피카수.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히드라는 죽어도 돼. 자, 발키리 오면은 바로 디바우러 뮤탈 가지고 잡습니다. 어, 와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건 좋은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격리 조치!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막았습니다. 이야, 좋았네요. 와, 상대 전적 완전 좋았는데.